안녕, 린과티니핑 친구들, 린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린의 집에 짜잔 짜잔 어울림의 티니핑 아롱핑과 어울림의 티니핑 다롱핑 피규어가 도착했어요. 사실은 전 인터넷에 시킨 게 아니고 엄마가 이마트에서 발견해서 깜짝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 자, 그럼 누구부터 패키지 살펴볼까요? 인기가 많은 아롱핑부터. 영상통화를 봤는데 아롱핑도 별로 안, 아롱핑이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다롱핑도. 일단은 한번 어울림의 티니핑 아롱핑. 린은 아롱핑과 다롱핑이 둘 다 최애예요. 오, 슈팅스타 팩트 안에 스타 추핑과 로미가 있어요. 와, 아롱핑. 아, 근데 왜, 여러분, 제 기분이지만 아롱핑이 너무 프리파라 느낌이 나요. 프리파라? 그게 뭐야? 아, 그냥 예전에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만화 있어. 아, 와, 로엘핑 큐브보다 훨씬 더 예쁜데요? 근데 이번엔 아크릴스타 메달이 아닌 그냥 종이 메달 나왔대요. 이게 아롱핑의 큰 북인가봐요. 자, 뒤로 돌려서 볼까요? 짜잔! 슈팅스타 티니핑을 모아요, 아롱! 얘는 이렇게 하트 모양 QR코드가 있네요. 아롱핑. 우와, 아롱핑 머리 색깔 너무 이쁘죠? 우와, 근데 진짜 예쁘다. 그쵸? 아롱핑은 확실히 엄청 여신 같아요. 다음은 아롱핑의 쌍둥이 동생 다롱핑을 살펴볼까요? 어울림의 티니핑 다롱핑. 여러분, 제가 좀 패키지 살펴봤는데 여기 패키지 <laughs> 옆부분이 너무 접혀있는 거 있죠? 근데 이게 분명 두꺼운 플라스틱일 텐데 어떻게 접힌 거지? 아무튼 북을 치고 있는 다롱핑 너무 귀엽죠? 어울림의 티니핑 다롱핑. 그러고 보니까 아롱핑과 다롱핑이 쌍둥이 자매라서 어울림의 상징이 다 똑같네요. 다롱핑, 다롱, 다롱핑. 저는 엄마가 마트로 갈 줄 알았는데 이마트에 가지 뭐예요. 다롱핑도 너무 QR코드 예쁘게 나왔고 아주 작게 다롱이라고 북을 네요. 슈팅스타 티니핑을 모아요. 큐브는 똑같고. 자, 이렇게. 근데 여러분, 아쉽게도 린이 오늘은 급한 일이 있어서 하나밖에 개봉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지만 다롱핑은 다음 시간에, 오늘은 첫 번째로 기대했던 아롱핑만 개봉할게요. 자, 그럼 아롱핑 피규어 나와라 야! 짜라잔! 우와! 너무 예쁘네요, 아롱핑.
아롱핑 일로 와봐. 오, 확실히 되게 행운핑과도 닮은 것 같아요. 우와, 어디. 근데 확실히 앞머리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나네요. 난 어울림의 아롱핑이야, 아롱. 큰 부. 이게 아롱핑의 QR코드인가봐요. 자, 그러면 한번 아롱핑을 스타큐브에 넣어볼게요. 내 얼굴 공개되지 않게 조심히. 자, 뚜껑이 뒷면이 열린다고 했는데, 오, 진짜 열렸다! 그러면 아롱핑을 이렇게 발판을 빼고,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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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들어가네요. 됐다! 너무 확 하면 부러질 테니까 이렇게 다 들면, 우와, 너무 이뻐요! 자, 그러면 아롱핑, 일단 스타티니핑들 다 만나볼래? 그래, 아롱. 린, 우리 오늘 왜 불렀어? 얘들아, 뒤에 좀 봐봐. 뒤? 어? 아롱핑이잖아, 쭈! 모두 안녕. 엄마가 나 다롱핑하고 아롱핑 같이 사주셨어. 품절 아니야? 영상통화로 봤는데 품절이 아니던데? 아롱핑 엄청 많았어. 진짜? 이게 아롱핑의 그 큰 북이라네. 우와, 아롱핑 앞으로 잘 부탁해쭈. 나도 잘 부탁해, 아롱. 여러분, 다음 영상 어울림의 티니핑 다롱핑은 상황극으로 찍어서 돌아올게요. 안녕.